창원시립 상복공원은 이천십이 년 유월 달에 오픈을 했고요. 지금 한 약 십 년 정도 되어 가고 있습니다. 어, 이천십이 년 유월 달에 오픈할 때 일회용품을 쓰지 않기 위해서 약 한 사백 군데 이상의 이제 상조업체 쪽에다가 공문을 보내고 현재까지 일회용품을 쓰지 않고 있습니다. 장례식장에 가-, 보통 가보면 그 테이블에 하얀 이제 천이 깔려 있고 뭐 종이컵이라든지 밥이라든지 국이라든지 음식이 제공되고 있는데, 저희는 다회용기를 준비해서 다회용기를 이용한 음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픈 당시 창원시의 슬로건이 환경수도였습니다. 그것에 대해 생각하다 보니 장례식장에서 배출되는 일회용품이 너무 많아 일회용품 양을 줄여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처음엔 조금은 난감했어요. 이전에는 일회용품만 계속 썼는데 이곳은 식당처럼 되어 있어서 가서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생각도 들고, 근데 막상 와서 일하다 보니까 이제 뭐 익숙해져서 참 좋아요.
일반 시민들 반응은 반반이었습니다. 내가 대접받는 기분이 들어 좋다고 하시는 분도 계셨고, 어떤 분들은 위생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나 하는 분도 계셨습니다. 그래도 지금은 세월이 지나가지고 상주님들이나 조문객분들이 너무 좋아하고 만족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요즘 건강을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그래서 다회용기를 쓰는 데 대해서 좋아하십니다. 다른 분들은 오시면 신기해하시기도 하고 대부분 다 좋아하십니다.
주변 지인들이 여기를 왔다 가면서 아, 이런 장례식장도 있냐, 좀 신선하다 라고 하면서 아, 다른 곳에도 한번 좀 얘기를 해볼 필요가 있겠다, 이런 말씀도 예, 하시는 분도 계셨고, 다른 지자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서 이제 벤치마킹도 많이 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상조회사에서는 일회용품을 밖에서 많이 써요. 그러다 보니까 다회용기를 쓴다고 하니 이상하기도 생각하고 또 처리할 일도 많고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안 좋아하게 됐어요. 근데 지금은 많이 정착이 됐습니다.
장례식장에서는 당연히 일회용품을 쓴다는 인식 개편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그 외에 장례 도우미 분들 또한 업무가 늘어나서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지금 세계적으로 일회용품이 쓰레기 문제가 매우 많이 심각하잖아요. 근데 다른 장례식장도 보면은 쓰레기가 되게 많이 나와요. 여기 창원 시립상복공원에는 손님이 아무리 많아도 백 리터짜리 봉투가 두 개 정도밖에 안 나와요. 근데 일반 장례식장은 열 개씩이나 나와요. 그 정도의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저는 환경적으로 매우 긍정적인 측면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 문화가 빨리 정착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는 정부의 강력한 방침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장례식장 오너의 의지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두 가지가 합쳐준다면 백 퍼센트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십 년째 하고 있는 일이기 때문에 못한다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의지만 있다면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장례 문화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장례식장을 찾는 분도 많이 줄었고, 또 코로나로 인해서 감염 위험이 있으니 접객실에서 음식 먹는 분도 많이 줄었습니다. 오히려 장례식장의 변화가 필요하면 지금 이 시기가 아닌가, 일회용기를 최대한 안 쓰는 문화가 정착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이전에는 일회용품 배출량이 가장 많은 곳이 바로 장례식장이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십구 때문에 그 일회용품 사용량이 더 많이 늘고 있습니다. 좋은 환경을 자식들에게 물려주기 위해서라도 줄일 수 있는 쓰레기는 줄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장례식장에서도 다회용기를 도입해서 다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